아, 못 먹었어. 저 유엠피 먹었다.
아이씨. 아, 주먹을 왜 이렇게 얘 주먹 되게 많이 맞았을 텐데. 난 다섯 대 때린 것 같은데 왜 안 죽냐?
잘 때려야죠, 주먹으로. 아씨.
쟤 주먹이야, 쟤 주먹이야. 얘 니가 이겨. 뚝배기 있는 니가 이겨. 점프, 점프, 점프샷. 그치, 피했어. 점프샷, 사실.
얘다, 얘. 니가.
어. 이 새끼가. 잘했어. 엉덩이를. 총알 없냐, 걔? 걔 옥상에 아직도 있나? 어우. 와.
망했어.
약 없, 약 없냐?
붕대, 붕대. 어, 들린다. 아래층에.
바뀐다, 바뀌다. 학교 아니야?
그런 거 같은데? 저기 있다.
어우, 구석에. 반대로 돌아가 봐. 야, 학교 짱 먹었네.
휴. 아, 힘들어 또.
여기 있다, 위에, 위에.
어디?
옥상에 있었어. 옥상에 방금 지나갔어. 네 머리 위에 있어, 지금. 떨어졌다, 떨어졌다. 아닌가? 어이. 꼬, 고추샷이라니.
말하는 거 봐.
되더라고. 지금 끼고 있는 무게.
아, 여기 내가 맨 처음 온 곳이지? 야, 여기 뭐야, 이거? 오, 팔 배 또 있어.
야, 있다! 있다!
뭐야?
좀비야? 개꿀.
리얼 개꿀. 소음기 에스알.
아, 개꿀이네. 아, 그건 좀. 죽어있네. 죽어있는 애를 죽여. 아닌가?
가깝구나. 왜 안 맞냐, 이거?
못 맞추냐?
아니, 안 맞아.
너 영 점 몇으로 해놨냐?
백 미터. 그냥
죽지도 않아, 쟤. 아, 튄다, 이 새끼.
정조준하면 맞, 맞아야 되거든?
맞아.
그랬던 거 같지?
어. 시체를 먹으러 가봐.
그럼 죽잖아. 아, 미치겠네. 망했다, 이거.
또 온다. 불안이 하러 온다. 어. 뭐야, 쟤 추, 추락이야. 빙신.
개꿀?
아, 차 배달 왔네. <laughs> 차 배달 왔어.
개꿀. 개꿀. <laughs>
싸울 때 빨리 가, 싸울 때 가. 겨, 겨타네.
맞췄는데.
응. 와.
야, 이제 핵 아니냐, 이거?
어디서